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돈으로 먹을게요. 시즌 십육 첫판입니다. 시즌 십육 새로 열렸어요 이번에. 아, 새로 열린 건 <laughs> 아니지, 비공개 테스트 중인데 이번 시즌이 좀 진짜 많이 이것저것 바뀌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퀘스트를 깨가지고 유닛들을 잠금 해제를 해라 그런 뜻이에요. 이번 시즌은 유닛들이 그냥 살 수 없어요. 특수 조건들을 충족을 시켜야지 유닛들이 잠금이 해제가 됩니다. 보시면은 이거 그림자 군도 시너지 같은 경우도 지금 유닛이 네 마리나 있는데 다 잠금 표시가 있잖아요. 퀘스트를 뭔가 깨야 돼요. 그림자 군도 가볼까 이번 판에? 그림자 군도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요릭 이코스트 유닛이 아이템 두 개 들어가 있는 이성 비에고를 필드에 올리면은 저거가 잠금이 해제가 되네요. 얘네들이 뭐하는 앤지를 모르니까 뭐 아이템을 주기가 뭐하네. <laughs> 뭐하는 유닛인지 뭐 알아야 줄 거 아니야. 그림자 군도로 한번 가볼게. 이번 판 어떤 성능인지는 모르겠지만, 성능이 어떨진 모르겠지만 그림자 군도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무대의 밤끝, 얘가 이성이면은 이제 요릭이 나오는 거거든요. 일단은 이거 전쟁기계 하나 받을게요. 비에고 이성만 붙으면은 요릭이 잠금이 해제가 됩니다. 일단은. 그리고 이게 유닛이 잠금 해제하는 유닛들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유닛 그 숫자 자체가 되게 많이 늘었다고 해요. 원래 한 시즌에 유닛이 육십 마리 정도가 있는데 이번 시즌은 백 마리로 거의 두 배 가까이 유닛이 많아요. 대신에 잠금 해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뜨는 건 아니고 뭔가 좀 조건을 이렇게 충족을 해야 된다는 그런 게 있어요. 아, 빨리 켜야 되는데. <laughs> 다음 턴에는 reroll을 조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림자 군도가 지금 시너지가 설명을 읽어보니까 아무 유닛이나 죽게 되면은 영혼을 얻어요. 그 영혼을 얻은 걸 바탕으로 조합이 굴러가는 조합이에요. 일단 이겼고, 아, 여기에 이제 뭐 잠금 해제된 유닛들이 여기서 보이네. 여기서 볼 수 있네. 아씨, 비에고 자연빵으로 안 떴네. 이거 그냥 reroll 쳐서 찾을게요 하나. 아이, 진짜 큰일 났는데 이거 나 초반에 돈도 없는데. 아, 이 미친. 일 코 이성 찾는데 돈 다 쓰고 찾지도 못했어. 이거 망했는데 이번 판? 게임 터졌는데요. 이거 바드는 뭐야? 어, 상대 전투, 플레이어 전투를 이기고 룬테라에서 랜덤한 유닛을 얻는데요. 근데 나 못 이길 것 같다고 지금 이, 아 진짜 비에고 이성 왜 안 붙냐고. 전투에서 지면은 공짜 reroll을 얻는데네. 그렇다고 하네요. 아, 비에고 어딨냐고. <laughs> 비에고 내놓으라고.
일단 이겼으니까 그럼 유닛을 하나 받겠구나. 아, 근데 나 이거 좀 이번 판 망했거든요? 일단 게임이 터졌어요 지금 이미. 초반에 돈을 좀 많이 써가지고 일단 비에고는 먹을 텐데 이거 집에 가면 비에고 왠지 뜰 것 같다. <laughs> 불안한데. 아, 이 쓰레기 같은 <laughs> 게임 진짜. 자, 저 연승 중이니까 레벨업을 일단 하고, 이게 좋은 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reroll을 치면 어? 아, 아직 안 됐구나. 아, 이게 이성 비에고를 필드에 올리고 끝이 아니네? 지금 전투를 한 번을 해야 되나 본데? 비에고를 올리고? 그래서 아무튼 이게 그 잠금 해제가 되면은 그 유닛은 다음 상점에서 무조건 뜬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reroll을 쳐가지고 요릭을 찾으려 그런 건데 요릭이 안 나왔잖아요. 그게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 아, 이런, 아, 전투를 한번 해야지 잠금이 해제가 되네. 자, 드디어 그림자 군도를 활성화시켰어요. <laughs> 다음 그림자 군도는 뭐야? 영혼을 스무 개를 획득하래요. 이 영혼 같은 경우는 아무 유닛이나 죽을 경우 하나씩 얻는 것 같은데, 뭐 내 유닛이 죽든 상대 유닛이 죽든 아무 유닛이나 일단은 그거 같거든요. 그리고 이 영혼 개수에 따라 약간 그 전투사관학교 잠재력처럼 얘네는 영혼 개수에 따라서 스킬이 좀 강화가 됩니다. 아, 나 이거 연승 깨졌네. 아, 최악이네. <laughs> 비에고가 안 뜬 게 너무 컸다 초반에. 그쵸? 아니, 이거 유닛이 뭐하는 애들인지 모르니까 데캡 하나 만들어 볼까? 데캡의 밤끝을 약간 그 그웬 같은 애 주면은 될 것 같은데? 그림자 아직 한참 남았지. 야, 열다섯 개를 더 주고, 야, 다음은 칠십 개인데? 미친 거 아니야? 백칠십오 개? 칠십 개, 백칠십오 개? 이건 뭐야? 전투 시작했을 때 가고일을 들고 있는 아군이 십 퍼센트 최대 체력, 만약에 그 줄에 한 명만 있을 경우, 홀로서기처럼 가고일 한 명만 올릴 경우에 최대 체력 십 퍼센트를 얻는데요. 랜덤 상징 두 개랑 재조합기? 그림자 군도는 랜덤 상징이 상관이 없는데? 불장난 갈게요. 자, 그러면은 일단 요렇게 됐다고 치고, 지금 영혼이 몇 개야? 열네 개? 이번 전투에서 그래도 이거 그 외는 잠금 해제할 수 있겠다. 이십 개면은. 아, 아닌가? 안 되냐? 안 되겠는데? 전투 한 번 더 해야겠는데? 어, 뭐야? 왜 열네 개밖에 안 돼? 아, 아, 됐구나, 됐구나. 전투가 다 끝나고 나서 계산이 되네요. 전투 중에서는 안 되고. 어. 그웬 감사합니다. 초가스 일단 붙일게요. 그러니까 얘 그웬 뭐하는 애야. 레벨업 치고 그웬 하나 올리자. 얘가 사거리 두 칸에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가위질하는 애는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비에고가 더 세겠다 일단은. 얘 왔다 갔다 하면서 가위질하는 애는 맞아요. 삼 코 유닛이 됐네. 지금까지 그웬 항상 최소 사 코는 나왔던 것 같은데 삼 코는 어, 제일 낮은 것 같네요. 지금까지 나왔던 것 중에서는.
제일 낮게 코스트가 나온 것 같고, 다음 게 칠십 개였나? 아씨, 칠십 개 언제 쌌냐? 근데 의외로 금방 쌓을 것 같기도 하고. 오, 비에고 이겼다. 그렇지. 이십일 개에서 삼십칠 개면은 지금 열여섯 개 쌓은 거잖아, 이번 전투에서. 의외로 금방 쌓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백칠십오 개 오 코 이게 좀 힘들다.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좀 퀘스트를 깨는 식으로 이번 시즌이 좀 바뀌었어요. 유닛도 잠금을 해제를 해야 되고 각종 퀘스트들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식으로 바뀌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죠. 어, 여기 육 레벨이고 여기도 여기 이길 것 같은데 뭐 별거 없지 않나? 에코 이 코니까. 어. 아, 근데 신지드, 아 뭐야, 사 코짜리가 있네. 신지드. 여기도 잠금으로 푸는 건가? 아이, 개센데요 신지드? <laughs> 도장 하나 들어가 있어서 별거 아닐 줄 알았는데, 아니 이속이 너무 빠른데? 아이, 졌다. <laughs> 뭐야 이거, 개센데? 그래도 제가 바드가 이 스테이지에서는 질 때마다 일씩 올라갔는데 reroll 두 개씩 올라가거든요. 이걸로 지금 스노우볼 굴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그림자 칼리스타 나오면은 돈을 좀 써서 덱을 좀 강화를 시켜야 될 것 같긴 해요. 아, 네, 시너지를 받는 게 없으니까 지금 그림자 군도 말고는 <laughs> 시너지 받는 게 딱히 없어가지고 어떻게 조합을 짜야 될지도 모르겠고. 열세 마리만 더 잡으면 되네. 아, 사코 유닛들 다 있다. 저도 사코가 원래 떴어야 됐는데 너무 늦게 떴어요, 비에고가. 기동타격대거든요, 이거 시너지? 기동타격대 일단 받았습니다. 복원 하나 만들고 팔 레벨을 그냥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어차피 나 이거 전투 한두 번만 하면 칼리스타 나오거든요. 팔 레벨에서 칼리스타 그웬 이성 같이 찾는 게 나을 것 같아. 한두 번 정도 더 질 생각하고. 음, 뭐야 이거는 다이애나? 어, 사코 유닛들 다 있네. 남들마다 다 있네. 저도 이제 곧 나옵니다, 칼리스타. 어, 다이애나 좀 센데? 아유, 씨씨기 맞았고. 지금 비에고가 일 코 이성이라 좀 약해요, 아무래도 당연히. 어, 됐다 됐다 됐다. 이제 레벨업 치고 갈게요. 이거 뭐야? 유물 모루를 얻고 아이템 장착 하나 한 거마다 좀 올라가고 그런 건데, 아무튼 투자 말고 뭐, 뭐가 좋은지 모르겠네. 지금 칠 원을 주고 턴마다 칠 원씩 준다는데? 아, 이 나 되나? <laughs> 칼리스타 일단 먹었고. 얘 물리야 마법이야? 물리. 얘는 뭐지? 아, 그, 그 뭐야, 암살자야 얘는? 일단은 뭔가 뭔가 되지 않을까? <laughs> 뭔가 되지 않을까? 바드 일단은 얘가 조합에 도움이 안 되니까 얘를 좀 빼고. 이게 토벌자거든요. 옛날에 있던 시너지 토벌자예요 이거는.
덱을 좀 강화를 시켜야 되긴 해요. 이제 토벌자 그냥 다 계속 올려봐. 아이 그웬이 안 뜨네. 이 아이템을 피들스틱 주는 게 날래나? 얘가 토벌자 받은 좀 고코스트 유닛이긴 하거든요. 앞라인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은데 앞라인을 뭘로 세워야 될지 모르겠네. 내 조합에. 쓰레쉬 뭐야? 아, 파수꾼. 파수꾼 고코스트 있나? 오, 좋아요. 오십 개만 더 쌓으면 된다. 파수꾼이 브라움 노틸러스 오른? 오케이, 알았어.
So witched.
피들 이성 붙었는데? 피들 이거 오코 이성인데? 오코 이성 떴거든요 지금? 이거 피들한테 아이, 아이씨 개세네. 여기 뭐야. 상대가 안 되는데? 쓰레쉬 나왔나 이제? 아, 안되네. 칠 모자르네요 쓰레쉬.
Born.
많이 조금 게임이 근데 안 좋아진 것 같긴 하다. 비에고의 초반에 돈 쓴 것 때문에 그게 좀 많이 좀 치명적이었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피들스틱 오코 이성 붙은 거라 센 것 같기도 하고. 저 이제 쓰레쉬도 나오거든요? 좋았어. 이제 레벨업 칩시다. 이제 덱이 안정화가 되긴 했어요. 그래도 이제 레벨업 치는 게 맞는 것 같고. 뭐야, 왜 안 돼? 아, 뭐야, 안 됐어? 백칠십오가 안 됐다고? 아이 미친. <laughs> 아, 이게 안 됐어? 아, 이건 좀 예상을 못했는데. <laughs> 당연히 됐을 줄 알았는데. 요, 요런 식으로 아이템 뺄 수밖에 없겠다. 이 아이템 쓰레쉬 넘겨줄게요. 쓰레쉬가 뭐하는 앤진 모르겠지만 아마 탱커 아니겠어? 파수꾼 들고 있더만 시너지. 아마 탱커일 것 같아요. 오, 센데? 사코 이성? 잠깐만, 난 오코 이성이야. 그렇지. <laughs> 난 오코 이성이거든. 어, 쓰레쉬 언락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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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이런 식으로 언락된 유닛은 일단 다음 상점에서 무조건 확정적으로 주거든요. 그런 점이 일단은 좋긴 해요. 그럼 잠깐, 나 파수꾼 바드 빠지고 사파수꾼 받는 게 맞는 것 같고, 일단은 얘 뭐야? 어, 뭐야, 얘 파이터였어? 아니 얘가 탱커가 아니네? 파수꾼 들고 있길래 탱커인 줄 알았는데. 어, 여기는 요들 덱인 것 같죠? 삼성을 되게 많이 받네. 요들, 어, 팔, 와, 팔요들이 있어. 요들이? 십요들도 되겠다. 야, 시, 그 유닛이 많네 되게. 진 것 같은데? 야, 쓰레쉬 뭐 좀 해봐. 왜 이렇게 약해? 뭐 하는 애야 너? 큰일 났는데? 나 조합 할 거 다 했는데? <laughs> 나 할 수 있는 거 다 했는데 못 이기네요.
아, 뭐 안 뜨네. 쓰레쉬 이성 일단 붙이긴 했어요. 근데 <laughs> 얘 뭐 하는 게 없는 것 같은데 별로. 자, 아무튼 이게 소울이 지금 제가 백구십팔 개를 모았는데 소울에 기반해서 애들이 좀 이런 스킬이 강화가 되거든요. 아무튼 뭐 그런 효과가 있다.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개센데 삼 코 삼성? 징크스 뭐야? <laughs> 아, 죽었네. <laughs> 아니, 오 코 이성이 두 마리나 있는데 상대가 안 돼. 뭐 아직 뭐 뭐가 뭔지 모르니까. 초반에 그 비에고가 좀 컸죠? 아무튼 그림자 군도는 어떤 느낌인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잠금 해제를 네 마리나 해야 되는 유닛이다 보니까 이번 시즌에 가장 컨셉이 맞는 것 같아서 일로 한번 가봤어요. 잠금 해제를 해야 되는 컨셉이라 일 등 뭘까? 아이오니아. 아이오니아가 일 등이고 지금 아우솔 오, 코 이성. 아, 칠 코 이성이다 이거는. 오 코 이성 아니다. 이런 식으로 퀘스트가 이게 시너지마다 진짜 많거든요, 퀘스트가. 그래가지고 이게 사실 정보가 좀 많아야 될 것 같아요. 여태까지 있던 시즌들 중에서도 정보가 제일 많이 필요할 것 같은 시즌입니다. 오씨, 사 코 삼성 있는데 <laughs> 뭐야. 아, 여기 징크스 사 코 삼성 하나 띄우긴 했네. 진짜로 띄웠네. 난 징크스가 사 코 삼성인 줄 알았는데 워윅 삼성이 있네요. 팔공오도 있고. 그러니까 되게 약간 근본 시너지들이 많죠. 그 기본 스킨, 기본 스킨이 굉장히 많은 시너지입니다. 나만 개쓰레기 같은 거 한 거 같아 이번 판. <laughs> 야, 그림자군도 개쓰레기야. 남들은 칠 코스트 나오는데 이거 시너지 왜 이래. 나는 잠금 해제. 아, 그리고 이게 시너지가 대부분은 이렇게 한두 마리 정도만 이제 잠금 해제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림자군도 같은 경우는 일 코짜리 비에고 빼고 네 마리를 다 해금을 해야 돼요. 좀 별로 안 좋은 거 한 거 같긴 해요 제가. <laughs> 아까 얘기했지만은 이게 칠 코스트 유닛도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근데 오 코스트랑 칠 코스트는 오 코스트랑 똑같아요 판정이. 대신에 좀 더 비싸고 성능이 더 좋고, 근데 그 유닛 확률이나 유닛 개수나 이런 거는 오 코스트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워윅 삼성 전투 한번 보자. 공속이 백 퍼센트나 늘어나고 피흡도 있고, 어휴, 스킬 쓰면 공속 백 퍼센트 늘어난대요. 그렇지, 공속 개빨라졌어. <laughs> 근데 이거 좋은 건가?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아니, 개쓰레기인데요 <laughs> 워윅도? 어? 이거 칠 코 삼성 떴다. 아우솔 삼성 떴다. 오, 칠 코 삼성 떴어요 님들아. <laughs> 지금 다 팔았는데 이거 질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근데 설마 지겠어? 원딜이라 조금 불안한 거지. 어우씨, 세긴 하네 그래도. 오, 야! <laughs> 와, 미쳤다. 값어치 하네 칠 코 삼성의 값어치를. 어차피 뭐 서로 오 코 삼성 보는 그거니까 creep까지 딱 땡기고 아마 보지 않을까 싶어요.
잠시 후.
어, 됐다. 오, 정상대전인데 이게 그래도 굳이 따지면은 얘가 칠 코 삼성이고 얘가 오 코 삼성이니까 그래도 킨드레드가 이겨야, 아니 아니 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킨드레드 뭐 스킬도 못 굴리는데? <laughs> 얘 같은 경우는 지속시간이 구십구 초네. 얘는 그냥 지속시간이 긴 게 오코 삼성의 메리트네요. 얘는 딱히 뭐 세지는 게 없는데? 오코 삼성끼리 붙었을 때 도움이 되는 건 아닌 것 같아. 아, 킨드레드 스킬 쓰긴 했는데 안 된다. 어, 뭐지? 왜 얘 뭐, 어, 뭐 이거 버그인가? 어? 어? 뭐야, 버그 같은데? 아니 킨드레드가 안 죽었는데 뭐지? <laughs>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첫판 시즌 십육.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